짱구 좋아요, 좋아요, 옳지. 오. 구독 꿀빨 꿀빨 냠냠냠. 짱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신발을 리뷰해드리는 신발 리뷰 프로 디렉터 짱구대디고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신발은 우포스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우포스 쪼리 되겠습니다. 우포스 쪼리를 리뷰하게 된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제가 작년 오늘 합쳐서 가장 많이 신은 신발은 뭘까요? 짜잔! 제가 진짜 신발을 열 번 이상 잘 안 신는 편이긴 한데 이거는 거의 맨날 신고 다녔거든? 그래서 보면은 뒷굽 다 달아있죠? 정말 많이 신었다는 그 증거. 제가 알파바운스를 매일매일 신고 다니는데 비 올 때 그냥 신었거든? 근데 이게 저는 막 그렇게 예민하고 그러지 않아서 냄새를 막 맡고 그러진 않았어. 근데 얼마 전에 이런 댓글을 하나 봤어요. 알파바운스 신고 비 맞으면 꿀인내 오진다라는 말 들어서 그러려나? 한번 하고 으악! <laughs> 너 맡아볼래? 일로 와봐.
어, 냄새 맡기 싫어.
아, 예.
아.
진짜 음식물 쓰레기 똥 방구 냄새 진짜 완전 겨드랑이 땀 쩔은 그런 냄새가 나거든? 가끔씩 한번 맡으면 진짜 도저히 신을 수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꿀인내가 나서 요거를 진짜 도저히 못 신겠어서 한 여름에 거의 한 분신같이 신었던 신발인데 그래서 제가 사봤어요. 우포스 쪼리가 그렇게나 편하다고 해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지금도 사실 신고 있었습니다. 짠! 그래서 오늘은 어떤 영상이 될 거냐면 우포스 쪼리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알파바운스와 좀 비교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같이 한번 볼까요? 여러분, 우포스가 국내 기업인 거 아셨나요? 나는 갑자기 이렇게 뜨길래 우포스가 우리나라 기업이 아니라 호카원원이 갑자기 떴었잖아. 그것처럼 좀 해외 브랜드인 줄 알았는데 우리나라 기업이라고 하고요. 제가 이거는 오늘 리뷰를 위해서 찾아보면서 알게 된 사실입니다. 아무튼 우리나라 국내 기업이고 좀 이런 식으로 발이 편한 소재로 신발을 만드는 기업이라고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타 다른 뭐 슬리퍼라던가 크록스 스타일 그런 걸로 나오니까 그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리뷰하겠습니다. 잔소리 말고 일단 박스는 좀 형편없긴 했었는데 박스가 형편없다는 게 아니라 이거 좀 극혐인 부분 아닙니까? 박스에다가 포장해서 보내주는 거? 따로 이중 박스를 하지 않았거든? 이거는 제가 구매한 것만 그럴 수도 있긴 한데 이중 포장을 하지 않고 그냥 일반 박스에다 포장을 해서 기분이 솔직히 좋진 않았어. 의류라던가 박스 같은 거를 구매할 때 포장이 좀 깔끔하게 딱 되어 있고 신발 포장을 뜯을 때 그 느낌이 있거든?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이런 박스에다가 테이핑을 해서 보내니까 이거 뭐야, 이거 제, 제정신인가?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했었어요. 이걸 열면 비닐에 우포스 쪼리가 들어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좀 쪼리 느낌이고 쪼리 하면은 되게 끈이 얇아서 막 이렇게 그냥 막 바닥에 철턱철턱 붙는 그 얇은 쪼리 있잖아. 그런 게 아니라 굽이 높아서 좋아요. 알파바운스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제가 개인적으로 선택한 이유가 착화감이랑 굽이 높다. 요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선택했거든? 보이죠? 진짜 좋죠? 그리고 제가 쪼리를 굉장히 싫어하는 게 여기 앞에 이렇게 발가락이 너 들어가면서 이 발가락 부분이 아프거나 불편할 경우가 되게 많거든? 근데 우포스 쪼리 같은 경우는 그런 게 하나도 없이 되게 푹신푹신하고 그냥 엄청 착화감이 좋았어. 그냥 여러분들이 이거 하나만 알면 돼요. 쪼리인데 편해. 마감 퀄리티 같은 경우는 솔직히 그게 좋진 않아. 고무 사칠 부분? 이런 게 좀 보이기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말끔하진 않거든 솔직히. 뭐 이런 식으로 올라와 있긴 한데 그렇다고 뭐 착화를 할 때 여기 막 발에 거슬리진 않아. 보이죠? 여기도 좀 이렇게 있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냥 딱 봤을 때는 와, 그렇게 퀄리티 높은 엄청 좋은 예쁜 신발이다 라는 생각은 아니고요. 쪼리인데 엄청 편안하고 굽도 높은 그런 쪼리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우포스 로고도 들어가 있다. 우포스 로고 검정색, 여기는 여기 흰색으로 이렇게 하면은 솔직히 리뷰는 끝일 것 같고, 알파바운스랑 좀 비교하면서 얘기를 해볼까? 아, 우포스 구매하시는 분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게 사이즈거든? 제가 사이즈에 대해서 얘기해드릴게요. 알파바운스는 이백구십오 사이즈입니다. 우포스는 이백구십 사이즈예요. 그렇게 큰 차이 안 나. 그냥 딱 정 사이즈 나왔어. 그냥 오 밀리미터만큼 차이가 나는 느낌이거든? 여러분들이 알파바운스 신으시는 분들은 알파바운스 신는 사이즈 그대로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우포스를 구매하실 때 사이즈 팁을 좀 드리자면, 이런 쪼리가 여기까지 막 발등 나오고 막 뒤꿈치 막 여기까지 나오게 딱 맞으면 솔직히 안 예쁘거든? 저는 개인적으로 신발을 크게 신는 것도 좋아하고 이런 거는 좀 딱 맞게 신는다기보다는 조금 살짝 커, 크게 신어서 편하게 신는 게 좋다고 생각하거든? 그런 분들은 한 사이즈만 크게 가셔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다는, 나는 그냥 발 많이 남는 거 싫어하고 딱 맞는 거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정 사이즈를 구매하시면 좋고요. 제 개인적인 추천입니다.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체적인 굽은 내가 봤을 때 이게 우포스는 쭉쭉 들어가니까 신었을 때 굽은 알파바운스가 더 높을 것 같고요. 근데 우포스가 쪼리임에도 불구하고 높게 나왔다는 거를 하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또 어떤 차이가 있냐면 알파바운스는 딱딱한데 푹신푹신한 느낌이거든? 근데 우포스는 엄청 쫄깃해요. 그냥 되게 말랑말랑해. 알파바운스는 마이구미 있잖아, 마이구미 젤리 그런 느낌이고, 우포스는 더 말랑말랑한 하리보 젤리? 이거는 딱 하리보 젤리 느낌이고요. 마이구미, 여러분 이, 이 느낌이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편의점 가셔서 마이구미를 드셔보세요. 딱 그 느낌입니다. 아, 그리고 우포스 특징 중에 하나가 제가 완전 발볼이 넓거든? 근데 이, 이 신발 자체가 발볼이 좁게 나온 게 아니라 신었을 때 되게 편했어. 그래서 발볼러 분들도 크게 걱정 안 하고 신어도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느낀 점 중에 하나인데, 알파바운스 같은 경우는 쓰레빠긴 한데 솔직히 디자인이 들어갔잖아요. 검정색에 흰색에다가 일반적으로 그냥 쓰레빠 느낌보다는 조금 세미 쓰레빠 느낌이잖아. 좀 신경 쓴 디자인 들어간 쓰레빠인데 우포스 쪼리는 이거 그냥 진짜 그냥 쪼리거든?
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알파바운스 같은 경우는 그냥 반바지에 신어도 예뻐. 여러분들이 뭐 티셔츠 오버핏 입고 그냥 반바지에 신으면 그냥 뭐 엄청 예쁘다 이런 게 아니라 비교적 예뻐, 무난해. 근데 우포스 쪼리는 이건 진짜 그냥 쪼리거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우포스 쪼리 가지고 코디를 할 거다 하시는 분들은 감성지게 신어야 돼. 그러니까 나는 패션 고자야. 옷 잘 못 입어. 그냥 옷 평균도 안 된다? 근데 우포스 쪼리 사면은 그냥 그냥 쪼리 신은 평균도 안 되는 사람이고, 그냥 평균도 안 되는 사람이 알파바운스를 신으면은 그냥 좀 평타 느낌. 뭔 차이인지 알겠죠? 그래서 감성지게 신을 거를 찾는데 난 옷을 못 입는다 하시는 분들은 우포스는 비추고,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우포스는 거, 과연 어떤 바지에 어울리고 어떤 스타일이 좀 괜찮을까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잠깐 영상 보고 올까요?
짜잔! 안녕하세요, 짱하. 짱하. 그냥 우포스는 어떤 느낌이냐면 추리하게 입으면 너무 없어 보이고 이런 식으로 아예 좀 스트레이트하게 매칭하는 게 좀 나을 것 같거든. 그래서 미니멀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을 안 하고요. 알파바운스를 여기다 신었으면 솔직히 좀 되게 별로였을 것 같은데 이런 후리한 느낌이랑 좀 이렇게 우포스 느낌이랑 잘 맞는 것 같거든. 그래서 우포스 구매하셔서 입으실 분들은 오버하게 루즈하게 스트레이트로 입으실 분들도 괜찮고, 좀 아니면은 아메카지 스타일로 감성지게 입을 분도 괜찮고, 미니멀은 좀 별로고 청바지랑 남친룩으로 신었을 때 솔직히 예쁜 신발은 아니야. 그냥 쪼리거든? 코디를 잘 한다면 알파바운스보다 더 예쁜 게 우포스라고 생각을 하고, 잘못 신으면은 알파바운스보다 더 못하는 게 우포스라고 생각하거든? 여기다가 내가 알파바운스 신은 걸 보여줄게. 그냥 딱 이런 느낌이야. 그냥 진짜 쓰레빠야, 쓰레빠. 알파바운스는 진짜 후리하게 반바지랑 입어도 평타는 치는 느낌이거든? 근데 이런 식으로 뭔가 이렇게 매칭을 했을 때 알파바운스는 예쁘다는 느낌이 안 드는데, 우포스는 여러분들이 입기에 따라서 아예 막 그냥 루즈한 트랙 팬츠인데 포켓 달려있는 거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매칭을 하거나 아니면은 좀 데님인데 와이드하게 루즈한 거, 그런 느낌. 뭔 말인지 알겠죠? 그런 느낌의 매칭하면은 개인적으로 알파바운스보다 우포스가 좋다고 생각을 하고, 여기 앞에 발가락 부분 있잖아. 이 부분이 하나도 아프지가 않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진짜 매일매일 신고 다닐 것 같고요. 사이즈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개인적으로는 앞에가 막 이렇게 꽉 맞는 거, 뭔 말인지 알지? 이런 거. 이거 솔직히 좀 극혐이야. 앞에 이렇게 꽉 맞고 뒤에도 막 이렇게 딱 맞고 이러면 좀 별로라 그냥 딱 적당하게 제가 봤을 때는 일 사이즈 up을 추천드립니다. 그 저, 저처럼 이렇게 크게 두 사이즈 up을 해도 엄청 이상하진 않아. 그냥 딱 여유 있는 좀 후리한 느낌이야. 오히려 이렇게 루즈한 팬츠 같은 데 매칭을 했을 때는 이렇게 뒷굽에 걸려주는 느낌도 좋거든? 이걸 참고해서 여러분들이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봐봐. 좀 그냥 솔직히 안 예쁘지? 제가 뭔 말 하는지 알겠죠? 이런 남친룩에 절대 예쁜 신발은 아니거든? 그래서 남친룩 말고 스트리트나 아메카지 루즈한 팬츠 그런 데는 괜찮아. 잠깐만 기다려. 제가 또 다른 거 보여줄게요. 이거는 또 제가 예전에 리뷰했던 그 검도복 바지 알죠? 유니폼 브릿지 팬츠인데 이런 루즈한 느낌에는 또 괜찮아요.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좀 평소에 입는 스타일을 생각하셔서 난 진짜 남친룩 입는데 하시는 분들이라던가 그런 분들한테는 그냥 쪼리다.
그거 이상을 기대하지 말아라 그런 느낌이고, 루즈하게 입는 거라던가 좀 감성적인 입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구매하시면 괜찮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린 코디 말고 저희 카페에 옷 잘 입는 구독자분들 정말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예쁘게 신은 코디도 다양하게 있으니까 잠깐 같이 보고 올까요? 제가 여러 스타일에 매칭한 영상 잘 보셨나요? 우포스는 좀 뭔가 감성지게 입을 거 아니면은 그냥 진짜 편한 쓰레빠 느낌이에요. 그래서 그걸 여러분들이 하나 감안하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반바지로 뭐 이렇게 좀 살짝 감성지게 예쁘게 신어도 신으면 신을 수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긴 바지에 매칭하는 게 반바지에 매칭했을 때보다 좀 더 괜찮아. 왜냐면은 반바지는 좀 너무 후리한 추리한 느낌인데 긴 바지에 입으면은 쪼리 요런, 요런, 요런 거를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좀 커버 쳐주는 게 있어서 그거를 여러분들 참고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짱구대디야, 우포스 사도 돼? 라고 물어본다면은 전 사라고 할 것 같아. 지금 우리 직원들 있잖아. 편집자 두 명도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아마 다 살 것 같거든? 편하게 신고 다닐 쓰레빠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진짜 추천합니다. 비 맞아도 걱정 없고, 제가 테바를 옛날에 추천해드렸는데 이건 테바보다 더 편해. 아무튼 그거를 여러분들이 감안하시고 구매하실 분들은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밖에서 실제로 착용을 해본 후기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한 삼십 분 정도 산책을 하고 왔는데 일단 느낀 점이 뭐냐면 장기간 걷기에는 좋지 않다. 산책 신발로도 적당하지 않다. 제가 평소에 맨날 알파바운스 신을 때는 뭐 한 시간 걸어도 발 아픈 게 전혀 없었거든. 어, 사무실이라던가 강의실 조금 정적인 데 있기에는 되게 편, 신기 편하고 편의점 앞에 나가기 그럴 때는 되게 편한 게 맞는데 좀 많이 돌아다니다 보면 제가 발 어디가 아픈지 알려드릴게요. 새끼발가락 쪽이랑 새끼발가락 쪽 옆에가 조금 눌리면서 아프다고 해야 되나? 그런 좀 느낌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거를 참고하셔서 조금 장시간 걸으실 분들이라던가 아니면은 신고서 여행을 가는 데는 부적합한 것 같습니다. 많이 걸으면은 오히려 좀 너무 푹신푹신한 게 발에서 피로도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오늘 이렇게 우포스 쪼리 리뷰를 마치겠고요. 사실 오늘 컨셉원 리뷰를 이번 주에 해서 업로드가 예정이었는데 아직 배달이 안 와서 제가 아마 다음 주 초중반 아니면 다음 주 그옷 할 때 컨셉원 tapered랑 슬림 핏 두 개 샀거든? 그걸 여러분들한테 리뷰해드리는 시간, 사이즈는 어떻게 나왔는지 어떤 사이즈를 가야 되는지를 가이드 해드릴 테니까 그거까지 참고하시면 좋겠죠? 그러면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요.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Don't talk about me when I'm gone. Oh, honey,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